자, 안녕하세요. 로드나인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도모입니다. 자, 무과금으로 십만 다이아 다시 벌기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삼만 다이아를 번 이유는 뭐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설 상의 요거를 판매를 진행을 완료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월드에서 팔아가지고 삼만 다이아를 팔아도 이만 사천 다이아만 들어오고 육천 다이아는 이제 이십 퍼센트는 그 수수료로 <laughs> 들어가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만 사천 다이아가 더해져가지고 어저께 요렇게 이만 구천구백칠십칠 다이아 요렇게 벌었습니다. 그리고 어저께가 아니죠. 그 이틀 전이죠. 그러면 어저께 벌었던 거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십일월 십일이니까 십일월 구일 거, 십일월 구일 거 한번 계산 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구일. 자, 어디야? 어, 여기서부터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십 조금 올리고 팔십 플러스 팔십오 플러스 팔십오 플러스 이오팔 플러스 십이 플러스 그 다음에 여기서 사십 플러스 오일공 플러스 일육이 플러스 팔십육 플러스 이십사 플러스 그 다음에 여기 백사 플러스 일일이 플러스 요거는 구 강짜리겠죠 당연히. 오십육 플러스 칠십 플러스 사십육 플러스. 자, 그 다음에 여행자의 정령방도 또 이게 메모리, 그러니까 파밍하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올려놓으면 팔리거든요. 이것도 삼 강 컬렉션 해야 되기 때문에 육십구 플러스 요거는 여행자 시리즈입니다. 여러분들 여행자는 붉은 억새 평원에서만 나오는 겁니다. 그 이상으로 뭐, 어, 그 이하에는 안 나오는 거. 등급이 다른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사십육, 그 다음에 구십일 플러스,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여행자방도 또 조금 낮게 올렸죠. 오사, 사사, 사공, 사공, 그 다음에 육삼, 그 다음에 이삼공. 요거는 던전에서 먹었던 것들 모아가지고 판 거. 그 다음에 육십육 플러스 오오 플러스 삼사 플러스 사삼 플러스 사오 플러스, 자, 육삼 플러스 일팔사 플러스 일팔사 플러스 육사 플러스 검은 가시 가죽이 또 비싸게 팔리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십 강 만들면 전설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오백십 플러스 그 다음에 붉은 태양 전투방도 이것도 비싸게 팔렸습니다. 칠삼오 플러스 구일 플러스 일일이 플러스 육십구 플러스 백사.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구십일 플러스 일육이 플러스 구십이 플러스 육십삼 플러스 육십삼 플러스 육십삼.
그 다음에 여기 구, 구 플러스 이제 마이너스 칠십, 마이너스 칠십오, 마이너스 칠십이, 마이너스 백팔십오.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세 개까지 마이너스 하면 되겠네요. 마이너스 이십일, 마이너스 백십구, 마이너스 팔십 하면 어저께는 사천구백 다이아, 어, 사천구백 다이아가 벌렸고, 충전석은 똑같이 이제 삼백 다이아짜리만 요렇게 구매를 했고, 이거를 이제 삼백 다이아 빼면 요거, 요 다이아가 이렇게 벌렸다는 거, 어저께는. 그래서 다시 보면 뭐 이거는 저희 서버에 좀 특수성이 좀 있습니다. 이 망토가 숙련자의 정토, 정령 망토랑 여행자의 정령 망토가 저희 서버 같은 경우에는 붉은 억새평은 앞부분에서 사냥을 해야지 나오는데 지금 이거를 파밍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저희 서버는. 그래서 거래 내역에서 이 매물대를 보면 정령이거든요. 이게 매물이 별로 없어요. 이게 세 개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경비대랑 그 성터 있죠, 성터. 요런 것처럼 없습니다, 지금. 이게 한 단계 낮은 건데도 불구하고 개척자보다 높은 겁니다. 개척자는 당연히 십 다이아고, 그 다음에 숙련자 망토 같은 경우에도 요렇게, 어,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다른 거를 보면 자, 여행자 낮죠. 숙련자 십 다이아죠. 특수하게 지금 요게 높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공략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어, 파밍해서 판매하는 걸 보여드리는 거고, 요거는 제가 옛날부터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서버마다 시세가 다르다. 어떤 서버 같은 경우는 어떤 게 많고 어떤 거는 저, 적기 때문에 적은 매물을 파밍해가지고 판매를 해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파밍을 할 때 매일매일 아침에 만약에 게임을 본다면 망토가 지금 파밍이 잘 되니까 망토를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눌러가지고 요거를 이제 희귀는 조금 그러니까 잘 안 나오니까 일반 고급 눌러가지고 여기에서 만약에 시세가 조금 낮은 게, 아, 그러니까 높은 게 있다면 그거를 파밍을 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 용맹 파밍하면 안 되겠죠. 전투 파밍하면 안 되겠죠. 숙련자와 이제 여행자 기준으로. 그런데 정령 같은 경우에는 좋습니다. 매물이 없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팔리고, 그 다음 파괴 같은 경우에도 파괴도 지금 매물이 한 개밖에 없습니다. 그럼 파괴를 또 파밍하면 되겠죠. 숙련자 같은 경우 두 개밖에 없고, 그러면 이걸로 또 다이아를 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사냥하는 그대로 따라가지고 사냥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서버 상황에 맞게 그거를 파밍을 유도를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지금 제가 여기서 파밍하는 게 시세가 떨어져가지고 더 이상 다이아를 벌 수가 없다, 그러면 과감하게 새로운 데를 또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파밍한다고 해가지고 똑같은 자리에서 똑같이 파밍한다 해가지고 똑같은 다이아가 벌릴 거라는 생각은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스스로 이제 서버 상황에 맞게 어떤 게 비싼 건지 그거를 판단하셔가지고 하셔야 되고, 만약에 모든 망토가 다 십 다이아다. 숙련자, 여행자, 성터 가릴 거, 경비대까지 가릴 거 없이 다 십 다이아로 내려온 서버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쩔 수 없이 상위 던전 있죠. 어, 죽은 자의 이 층, 그 다음에 티리오사 무덤 지하 삼 층, 여기 가셔가지고 leveling을 빨리 하세요. Leveling. Leveling에다가 거기서 나오는 요런 것들, 검은오르, 검은오르하고 승급서, 요거 두 개를 다 팔아야 됩니다. 그냥 어, 요게 답입니다. 그런 서버는. 그리고 그런 서버 같은 경우에는 시세가 낮기 때문에 오히려 승급서랑 검은오르 요런 거 판매해가지고 다이아를 벌게 되면 팔 때도 싸지만 구매할 때도 싸다는 걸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어차피 지금 시간 충전석의 그 가치가 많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도 하루에 한 개밖에 안 사잖아요. 그러니까 하루에 한 개밖에 안 사는 시기에서는 오히려 시세가 낮아가지고 팔 때 싸고 쌀, 그, 살 때 싼 서버가 잡템 팔아가지고 해버리면 훨씬 더 마음 편하게 over farming을 안 해도 여러분들이 다이아를 벌어가지고 spec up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 서버에 시세가 낮다고 어, 무조건 안 좋은 게 아니라는 거. 다른 시세도 다 낮기 때문에 그 낮은 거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잡템을 빨리 많이 파밍해가지고 판매해서 그 다이아로 낮은 아이템들을 구매해가지고 spec up을 하면 그만입니다. 수집도 쉽겠죠. 오히려 시세가 다 낮으니까. 저희 서버 같은 경우에 요런 거 지금 저도 수집 못하고 있잖아요. 비싸가지고. 너무 비싸서. 그런데 여러분들 다 십 다이아잖아요. 그럼 이거를 지금 수집 빨리 하는 겁니다. 그러면 빠르게 spec up이 되고 더 높은 데 올라가고, 그러면 저보다 레벨이 더 높아지겠죠. 그럼 오히려 더 좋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서버 상황에 맞게 저보다 시세가 높은 서버는 파밍을 더 열심히 하시고, 저랑 비슷한 서버는 저랑 비슷하게 가면 되고, 저보다 시세가 낮은 서버는 이런 거를 활용해가지고 빨리 아이템 기록을 많이 뚫어라. 저 같은 경우에도 무과금으로 사백오십 뚫었는데 시세가 낮으신 분들은 저보다 많이 뚫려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 뚫려 있으면 뚫려 있게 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전략을 통해 가지고 재료를 많이 팔아, 파밍해 가지고 빠르게 승급서, 검은오르, 그 다음에 던전 그 시간 이동석 만드는 거, 그거 빠르게 파밍 파밍 해가지고 팔고, 요런 것들 지금 저희 서버는 이렇게 비싼데 이거를 빠르게 컬렉션 하는, 어, 요런 거. 근데 이것도 컬렉션 안 된다. 그럼 비싸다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또 파밍하면 됩니다. 어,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 전략을 세워가지고 하면 된다는 거. 그래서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십일월 구일 십팔 일차에 어, 사천육백삼십칠 다이아 더해가지고 한 팔만 다이아 모았고, 그 이전 영상에 보여드렸다시피 전설 방어구를 먹었거든요. 이거를 먹어서 왜 어떻게 파밍하고 어떻게 먹었는지 다 올렸습니다, 영상을. 그래서 그거 보시면 되고, 요거 판매되면 십만 다이아 달성입니다. 십일만 다이아까지도. 어, 지금 십팔 일 만에 십만 다이아 달성 됐다는 거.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